오늘은 동쪽 끝에 있는 바닷마을 성산으로 떠나봅니다.
선생님, 오늘은 동쪽의 끝 바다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쪽에 온 것은 전에 우리 명월진 찾아갔을 때에 삼성, 구진 이런 얘기를 했었죠.
네, 그럼요, 그럼요. 뭐
오늘은 그 구진 중에 하나를 찾아보려고 하는데.
삼성구진은 제가 또 배웠잖아요, 선생님. 자, 제주목, 정의현, 대정현, 그리고 명월진성.
그렇죠. 그리고 <laughs> 네네네.
네, 기타 등등. 네. <laughs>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한 그림을 족자에 그려놨는데 한번 이제 보세요.
네네. 네. 자, 딱 손에 기운이 왔어요. 지금 저희는 동쪽 끝 바다에 와 있고, 그리고 구진은 거의 다 바다에 있었다고 했고, 그럼 이 족자 속은 바로 뭐 이 성산을 지키던 그 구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맞아요. 예, 맞아요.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예.
오늘 갈 곳은 여긴데 이름 맞춰보라고 가려놨죠.
아, 과연 오늘의 정답은?
뭐 얼른 떼보지 뭐. <laughs>
사실 모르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떼드릴까요?
네. 아, 수산진.
<laughs>
왜 이걸 기억을 못했을까? 오늘의 정답은 수산진인데, 수산진은 어디 있는 거예요, 선생님?
가까운 데 있어요. 근데 완전히 바닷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서 우리 시작은 바다에서 한번 해보자는 거죠.
수산진. 네, 오늘 기대가 되는데, 그럼 수산진으로 지금 가보도록 하시죠, 선생님.
예, 예.
가시지요!
아하, 오늘은 제주의 동쪽 바다를 지키기 위해 쌓았던 방어 유적 수산진성에 대한 얘기군요. 수산진성은 1439년 세종 때 세워졌다죠. 다른 진에 비해서 보존이 잘 돼 있어 제주도 기념물로도 지정됐습니다. 오늘의 주제 수산진성을 찾아 두 사람이 간 곳은 어라, 여기 근처 한 학교군요.
수산진성을 보러 온다 했잖아요.
예.
근데 여기는 초등학교란 말이에요.
예. 이 예사롭지 않은 담이 보이죠.
네. 학교 돌담치고는 높아요.
수산초등학교를 둘러싸고 있는 울타리 담이 원래 수산진성이에요.
네.
아하, 학교를 에워싼 이 돌담이 바로 수산진성이었군요. 긴 세월 제주를 지키던 보물 수산진성은 어쩌다 학교의 돌담이 됐을까요?
이렇게 초등학교를 감싸고 있는 수산진성.
멋있는데요. 근데 어떻게 이 수산진성의 성벽을 학교 울타리로 쓰게 된 거예요, 선생님?
조선시대 내내 수산진이라는 군 주둔하는 부대였잖아요. 그런데 이제 일제강점기가 되면서 그 진의 기능은 없어져 버리고 정의 공립보통 학교 소유가 된 적이 있었어요. 민가가 여기 들어오기도 했죠. 예, 그렇게 했었는데 수산리에서 학교를 만들어야 되겠다. 우리 학교를 어디다 지을 거냐. 만장일치로 이 여기가 최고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을 설득해서 나가도록 하고 일부 매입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여기에 학교가 들어오게 된 거죠.
오랜 세월 학교의 울타리로 쓰여서인지 수산진성의 성벽 잘 보존돼 있죠. 구진이 설치된 건 조선의 두 번째 왕 태종 때입니다. 다음 왕 세종 때 구진의 성을 쌓기 시작하는데 맨 먼저 축조된 진성이 수산진성과 착위진성입니다. 그런데 두 진 앞에는 우도와 차귀도가 있죠. 이곳에 서둘러 진성을 쌓는 이유는 왜구가 제주로 침입하기 전에 먼저 두 섬을 장악하고 거점지로 활용할 우려 때문이었다는군요.
선생님, 구진은 해안가에 있었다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수산진은 좀 이게 안쪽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예.
왜 이 안쪽에 있는 거예요?
고려시대에 이미 이쪽에 시설이 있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원나라가 여기 와서 말을 기르면서 설치했던 동아막, 서아막이 있는 그 시설을 이용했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렇다고 여기가 뭐 바다에서 그렇게까지 먼 것은 아니니까 출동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럼 수산진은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이 자리에서 지켰던 거예요?
그건 아니죠. 1597년에 이경록 목사라는 분이 임진왜란 때도 여러 전투에 참가했던 분이거든요. 왜구에 조금 더 대항하기 위해서는 바닷가로 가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지금의 성산리로 갔어요.
아, 조금 더 바다에 근접한 곳으로 이사를 했군요.
네. 그런데 그분은 재임 중에 이제 병으로 사망했죠. 그래서 그 후임으로 온 목사가 성윤문 목사인데, 가서 거기 수산진 위치를 보니까 아, 이거 좋지 않다고 판단한 거죠. 어떤 점이 좋지 않느냐 하면은 육계도라고도 부르는데, 썰물이면은 건너갈 수 있고 또 밀물이면은 섬이 돼버리고 그러한 곳이었기 때문에 고립될 수 있다 하는 점을 생각했겠죠.
아,
그래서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왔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성산의 독특한 지형 때문에 바다 근처보다는 원래 진이 세워졌던 마을이 적합했던 거죠. 이런 이유로 수산진성은 지켜야 할 백성이 있고 급수원도 풍부한 수산리로 다시 옮겼습니다. 바로 1599년의 일이죠.
그때 이후부터 400년 넘게 제자리를 지키고 있는 수산진성. 해안가에 있는 다른 진들과는 달리 수산진성은 마을 안에 있는 만큼 성벽의 모양도 독특합니다.
선생님, 저희가 뭐 명월진도 봤고 이렇게 둘러보고 있는데 성벽이 저희가 이제까지 봤던 성벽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가장 큰 차이점은 모양이죠.
네.
다른 진이나 뭐 성이나 이게 보면은 대체로 타원형이 많아요.
그죠. 원 모양에 가까이 돼 있죠.
여기는 거의 정사각형에 가깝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보는 것처럼 성벽이 직선으로 쫙 이어져, 또 이쪽으로도 직선으로 이어져 있고, 그리고 성벽을 쌓는데 면이 되게 매끈해요.
네네, 맞아요.
바깥쪽은.
보니까 거의 그냥 일자로 쭉 떨어졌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돌은 자연석 중에서도 면이 매끈한 돌이 있었겠지만 그렇지 못한 것은 또 다듬기도 했겠죠. 이렇게 온전하게 남아있는 진성은 거의 없거든요. 아주 잘 남아있는 예입니다.
그럼 이 수산진성 안에는 어떤 시설들이 있으세요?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이 진사라고 부르는 이제 기본 건물이 있고요. 다음에는 객사가 설치되어 있었고, 그 밖에 진에서 필요한 것들이 말 키워야 되니까 마방이 있어야 돼요. 무기를 보관하는 무기고 있어야 되죠. 또 곡식 창고 있어야 되죠. 이 안에 어떤 건물들이 있었는가를 이렇게 그림으로 보여주는 것이 탐라순력도 수산성조라는 그림이 있는데, 거기는 건물이 네 채밖에 안 그려져 있어요. 여러 가지 건물들이 많이 있었겠지만 나머지는 생략했겠죠. 좀 특이한 것은 그 그림 중에 동문 서문이 그려져 있는데 이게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어요.
노란색이면은 초가지붕이잖아요.
그러니까 1700년대 초반 이때는 문은 있는데 그게 기와가 아니라 초가였을 것이다 라고 짐작이 되는 거죠.
네.
서문은 학교 시설이 들어서며 없어졌지만 남은 흔적만 보더라도 매우 정교한 모습입니다. 그만큼 많은 정성을 들여 쌓았다는 얘기죠.
와, 선생님. 저것도 성벽이죠?
이게 성벽이에요.
와.
동쪽 모퉁이에서 북쪽 모퉁이로 이어지는 그 성벽의 일부분이죠.
와.
동문이 있던 자리 역시 허물어져 지금은 과수원의 밭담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봐도 지금 약간 무너졌다고 해도 좀 높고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 이 수산진성의 크기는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됐을 거예요, 선생님?
성의 규모에 대해서는 이원진이 쓴 탐라지에 기록이 된 것이 있는데, 성의 둘레, 즉 길이는 1164척, 이렇게 돼 있고 높이는 16척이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성의 폭에 대해서는 기록이 없지만 지금 남아있는 걸 기준으로 보면은 약 5m에서 6m 정도의 폭이니까 다른 진들에 비해서 꽤 넓은 편이죠.
상당히 넓었던 것 같은데
이게 그 규모로 보면은 9개 진 중에서 네 번째로 컸다고 하니까요.
4위면은 상위권에 있는 거네요, 크기로는.
<laughs> 그렇죠. 예. 큰 편에 속하죠. 그런데 수산진에만 있는 특별한 것, 전설이.
그거는 수산진이 1등이네요.
예, 하나밖에 없으니까 단독 1위. 그게 전설이 있어요. 그게 현장 실물도 있거든요.
아, 이 안에 있어요?
예, 거기 가서 그 전설 얘기도 하고 한번 가봅시다.
구진 중 유일하게 전설이 전해진다고요? 무슨 얘기일까요? 수산진의 북성이 있던 위치에 전설처럼 신령스러운 분위기를 내뿜는 이곳.
선생님, 여기는 딱 봐도 당이잖아요.
네.
바로 진안 할망당입니다. 진성 안에 여신을 모셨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죠. 지금도 동네 사람들이 의지하며 소원을 비는 곳입니다.
여기가 그럼 바로 그 전설과 연관이 된 그곳인가요, 선생님?
예, 전설에 연결되는 진안할망당.
오.
이 내용이 뭐냐면 진성을 쌓을 때 얘기인데, 성을 쌓게 되면 백성들이 부역을 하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쓰는 경비를 더 내야 되죠. 요즘 말로 하면 세금이 증세되는 거죠.
네네.
집집마다 이제 관리가 다니면서 홀어머니가 계신 집에 갔어요. 집이 매우 가난하고 아무것도 낼 게 없다. 근데 마침 옆에서 아기가 앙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머니는 항의와 원망을 어떻게 표현했느냐. 저 애기라도 가져갑소.
아.
그렇게 한 거예요. 우린 줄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관리가 그 말 듣고 그 어이가 없어서 그냥 돌아서 왔죠. 그런데 성을 쌓다 보니 성이 다 완성될 만하면 무너지는 거예요. 아, 이거 웬일일까 막 고민들을 하고 있는데, 지나가는 스님이 그 왜 그 주겠다고 하는 원숭이띠 애기를 받아보지 않았소? 그 애를 희생시켜야 성이 완성되겠소 하는 거예요. 이제 그 관리가 다시 지난번에 주겠다고 한 애기 주시오. 이 아주머니는 어떤 뜻이었는지 크게 앙탈도 하지 않고 그냥 애기를 내줬다고 해요. 애기를 희생시켜서 이 성터에다 묻고 성을 쌓았더니 그 다음에는 무너지지 않았다.
유교 사상이 지배하던 조선시대, 진앙 할망당은 유일하게 진성 안에 세워진 민간신앙의 장소입니다. 오랜 세월 마을 사람들에게 위안을 준 이곳에 얽힌 전설이 실제 있었던 일인지 꾸며진 이야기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수산진성을 쌓는 데 동원된 백성들의 고통이 얼마나 컸는지 짐작이 됩니다.
선생님, 오늘 이렇게 수산진을 둘러봤는데 어떠셨습니까, 선생님?
조선시대 특히 왜구들 침략으로부터 우리 백성들 지키기 위해서 피땀 흘려서 만들어 놓은 방어 유적으로서 대단히 소중한 유적인데 이게 잘 보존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 수산진의 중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 미래를 위해서 그 자리에서 노력을 해주고 있네요.
아, 대단한 해석이에요.
네, 와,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말을 역시 멋지게 하네요. 성원 씨가 오늘은 또 특별히 소중한 곳에 와서 느낀 점도 많았다고 하니 오늘은 삼행시로 한번 그걸 표현해 보죠. 수산진으로 할게요.
네.
그럼 오늘 뗍니다.
네.
수,
수산진에서 방어 유적을 봤습니다.
산,
산산조각 날 수 있는 역사였는데
진.
진짜 이곳은 우리의 미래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오, 대단한 시네요.
감사합니다. 지금 소름이 돋았습니다. 등에 땀이 흐르고 있어요. 선생님 덕택에 매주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아, 다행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주에도 더욱 똑똑해진 성원이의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제주의 보물 같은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고고 제주 찾기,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